안녕하세요 여러분. 전 지금 네덜란드 헤이그 이준열사기념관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준열사에 관해 많이 들어보셨나요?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아주 조그만 이야기를 준비했어요. 그러니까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1905년 저희 나라 조선은 이제 일본과 강제로 을사늑약을 맺으면서 이제 저희 나라 외교권을 박탈당해요. 그래서 1907년 고종 황제는 이제 여기 계신 세 분을 이제 특사로 파견하게 되는데, 왼쪽에서부터 이준 열사님, 이상설 열사님, 이위종 열사님 이렇게 세 분이 헤이그의 특사로 파견이 돼요. 이제 만국평화회의라는 곳에서 이제 파견이 되는데, 이제 거기 가서 을사늑약의 부당함과 일본의 침략, 그리고 이제 국제사회의 도움, 이렇게 세 가지들을 알리고 받기 위해서 이제 파견하게 되었는데, 아쉽게도 일본의 방해로 인해서 이제 결국 이 파견은 실패하고 맙니다. 여기 잘 보시면은 이제 원래는 저희가 여기 들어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으로 임시 휴관합니다라는 글을 보고 나서 지금 좌절하다가 지금 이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. 네. 일단은 헤이그까지 왔지만 <laughs> 여기 못 들어가는 거에 대해 조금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. 만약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풀리고 자유롭게 다시 돌아다니고 여기가 다시 문이 열리면은 꼭 다시 와서 내부를 구경하고 싶습니다. 네, 여기까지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